최근 이재명 대통령과 에르도안 튀르키예 대통령이 취임 후 첫 정상 통화를 가졌습니다. 양국 정상은 한국전쟁 참전으로 시작된 역사적 인연을 되새기며 오랜 우호 관계에 대한 긍정적 평가를 나눴습니다. 에르도안 대통령은 한국 민주주의의 복원과 국민의 저력의 경의를 표하며 양국 간 협력 의지를 분명히 했는데요. 특히 경제 협력에 있어 교역과 투자 확대, 국방방산, 원전, 그린에너지 등 실질적 분야에서 협력 강화를 약속했습니다. 또한 양국은 전략적 동반자 관계를 더욱 강화해 나가기로 하며 향후 지속적인 고위급 소통도 이어갈 계획입니다. 한국과 튀르키예 두 나라의 미래 협력이 어디까지 확장될지 주목됩니다.